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 방법 중에 하나는 어, 직무, 내가 아직 선택도 안 했다. 그리고 내가 아직 어떤 기업을 선택하지도 않았다 라고 하시면 일단은 여러분들의 핵심 역량 중에서 가장 내가 자랑할 수 있는 메인 에피소드라는 부분을 좀 먼저 체크를 하시고 뽑아서 표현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 이야기였기 때문에 같이 볼게요. 일단 도입부나 마지막 문장까지 먼저 생각하지 않으셔도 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이 협업 성과, 조직 내에서의 이렇게 성과를 만들었던 부분이 자소서의 본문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경험을 요구하는 자소서들 얘기예요. 그래서 이 부분을 조금 먼저 얘기를 해볼게요. 여기 소제목도 먼저 작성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소제목 잠깐 나왔으니까 말씀드리는데 소제목이 있다고 합격, 없다고 불합격 꼭 이런 건 아닙니다. 일단 내용의 정리가 먼저 우선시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같이 한번 좀 제가 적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도입부입니다. 대학교 이 학년 때 이야기예요. 대학을 졸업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고 하면 뭐 상관없지만 이미 사회생활을 많이 하셨다고 하면은 당연히 대학생활 말고 최근 한 삼 년 이내에 이야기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재학 시절 대학생 때 이야기죠. 패밀리 레스토랑 주방 스텝으로 아르바이트를 한 적이 있습니다. 보통 이렇게 첫 문장으로 하시는데요. 이렇게 적어도 뭐 상관없습니다. 뭐 일단은 똑같이 가볼게요. 처음에 선배 스텝 밑에서 설거지만 했던, 그리고 야채 손질만 했던 내용을 좀 구체적으로 적어 보겠습니다. 처음엔 선배 스텝 밑에서 설거지를 돕고 야채 손질과 같은 주방 기본 실무를 배우고 익혔으며, 이렇게 좀 간단하게 내가 이렇게 했다라는 거예요. 아직 도입부입니다. 메인 핵심 경험이 안 나왔어요. 하루 일과 속에서 주어진 업무만큼은 아무리 사소한 업무라 하더라도 최대한 실수를 하지 않겠다는 의지를 말이 아닌 행동으로 보여주고자 하였습니다. 그래서 뭐 반복적으로 했고 여기 이렇게 있는데요. 도입부를 이렇게 바꿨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좀 더 있는 게 좀 좋다고 생각이 들어서 어 조금 추가해 보겠습니다. 동시에 어깨 너머로 보았던 선배들의 요리 방법을 보며 틈틈이 메모를 하여 퇴근 후 반복적으로 연습을 하며 스스로의 역량을 길렀고, 주방 안에서 요리 도구와 음식 재료의 위치, 그리고 선배들의 효율적인 동선을 철저하게 암기하여 주방 안에서의 안전사고 방지는 물론 요리 과정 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미리 준비하여 제공함으로써 음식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지금 이 부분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표현한 겁니다. 여기 시간 동선 최소화하여 효율적인 근무를 했다라고 하는 부분을 좀 풀어서 쓰실 필요가 있어요. 그래서 단순히 이렇게 끝날 게 아니고요.
어, 최대한 내가 실수를 하지 않겠다 이렇게 처음에 도입부를 하셨기 때문에 아, 동시에 지금 내가 어깨너머로 보았던 선배들의 요리 방법 이걸 보며, 왜냐면 내가 여기 들어간 이유가 결국에는 내가 요리를 해보고자 지금 밑에 막내 생활부터 지금 하고 있는 거니까요. 그래서 어떤 식으로 내가 하고자 했던 그 의지를 그 들어갔을 때 초반에 했는지에 대한 부분을 일단 이렇게 정리를 해서 어, 지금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스스로도 퇴근 후에도 이런 부분을 최대한 연습하면서 기회가 왔을 때 잡고자 했던 나의 어떤 의지, 이 부분을 표현한 거고요. 그리고 요게 중요합니다. 시간과 동선을 최소화했던 효율적인 근무는 이걸 왜 하는 겁니까? 이 부분을 이렇게 강조를 한 겁니다. 주방 안에서 요리 도구, 그리고 음식 재료의 위치, 그리고 선배들의 효율적인 동선, 이걸 왜 했을까요? 음, 이 부분은 왜냐하면 음식을 만드는 주방 안에는 엄청나게 많은 위험이 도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안전사고 방지를 하기 위해서라는 부분을 어, 강조한 겁니다. 그리고 동선이라고 하는 것은 어, 같이 합이 잘 맞아야 되는데 어, 요리하는 과정 속에서 내가 움직이는 동선과 그리고 옆에서 요리하는 분과의 동선이 자꾸 겹치게 되면은 음식을 만드는데 시간이 촉박한 그런 음식류는 더 정말 좀 만들어내기가 좀 힘들거든요. 그래서 어, 협업이 가장 강조되는 이야기 중에 하나가 주방 안에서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요리 과정 속에서 필요한 것들을 어, 미리 준비했다. 왜냐하면 내가 요리 도구와 음식 재료가 어디에 있는지를 빨리 파악했던 그 부분은 내가 이렇게 선배들이 필요한 것들이 이 타이밍에는 아 이게 필요하구나 이런 것들을 미리미리 내가 체크를 해서 다 관찰했던 결과 그런 부분들을 먼저 선배들한테 내가 제공을 했다라는 거죠. 당연히 이렇게 하면 예뻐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시키는 것만 하시는 분들과 미리 이렇게 알아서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어, 상대방 기준으로 생각하고 제시를 할 수 있다. 이거는 인재입니다. 내가 자발적인 사람이에요 라고 이야기하기보다는 글로 느끼게끔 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제공함으로써 음식의 완성도를 높이는 데 기여했다 라고 하는 부분은 주방에서의 최종적인 목적은 음식을 맛있게 만들고 손님들이 맛있게 또 먹어주기를 바라는 그 마음에서 만든 아, 완성도 높은 음식에 있다는 점을 나는 알고 있다라는 부분을 지금 강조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요 동선 최소화했다. 그리고 효율적인 근무를 했다. 이게 무엇인지를 구체적으로 이렇게 표현한 것이 이 부분입니다. 다음 문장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열정적으로 일하는 모습 이런 부분들 이렇게 쭉 적어서 이거를 성과 중심으로 이야기를 했는데요. 어, 꼭 그렇게 이 부분 있잖아요. 어, 파트장을 리더를 했고 이달의 우수사원 이거 얘기 안 해도 다 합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조직 내에서 내가 했던 행동과 이유가 조직 기여 관점에서 나의 이런 행동을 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할 수 있는 내용이라고 하면 뭐든 다 합격을 하게 됩니다. 이어서 첨삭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의 행동을 충분히 위에서 보여줬습니다. 기여를 했기 때문에요. 어, 이제 결과가 나오게 됩니다. 이러한 조직 지향적인 사고 덕분에 선배 스태프들의 업무를 하나씩 넘겨받으며 스스로 할 수 있는 업무량을 자체적으로 늘릴 수 있었고 반년 만에 메인 메뉴를 만드는 파트장의 역할까지 소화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결과입니다. 굳이 내가 우수 직원이 됐다 이런 얘기는 안 해도 되고요. 내가 강조할 부분은 이런 이타적인 조직지향적인 사고 때문에 자연스럽게 나에게 기회가 찾아왔고 선배들은 업무를 당연히 잘하니까요. 하나씩 먼저 좀 더 주려고 했을 것이고 이렇게 내가 스스로 알아서 할 수 있는 범위를 점점 늘려갔다. 이런 자발성을 문장을 통해서 지금 강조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스스로 할 수 있는 업무량을 자체적으로 늘릴 수 있었다. 이 부분 되게 중요한 것이죠. 어, 나는 시키는 것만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이런 거를 강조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어, 실제 메인 메뉴를 만드는 파트장까지 할 수 있을지는 사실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어, 내가 이런 어떤 나의 조직 안에서의 나의 태도 때문에 어, 이런 어, 다른 사람의 신뢰를 얻을 수 있었다. 이 얘기를 전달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게 설령 거짓이라 하더라도 내가 충분히 이 자소서에서 전달하고자 하는 내용은 충분히 전달됐다고 보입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도 가보겠습니다. 입사 후에도 끊임없이 도전하고 배우려는 자세를 갖춰서 능동적으로 하고 싶다. 모든 좋은 얘기를 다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서 잠깐 한번 좀 말씀을 드릴 사항이 자소서에서는요, 도전, 열정, 소통, 경청, 배려, 적극, 노력, 꼼꼼 요런 얘기가 모든 자소서에 정말 많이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뭐 물론 이 공기업 같은 경우에는 뭐 꼭 자소서가 적부인 곳도 많기 때문에 상관이 없지만 이 영상을 보시는 대기업 그리고 사기업에 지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이 키워드는 쓰, 쓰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가장 많이 흔하게 쓰는 이 단어들이기 때문에 면접관에게는 너무 익숙한 단어입니다. 별다른 차별성을 주기가 좀 힘들다라고 하기 때문에 어, 실제 이 마스터 자소서를 실제로 만들어 드릴 때도 이러한 키워드는 다 제거가 됩니다. 그래서 위에 다시 보시면 이 키워드들은 없다는 것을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문장에서는 어느 기업이나 다 얘기할 수 있는 것이기 때문에 기업의 특성에 좀 맞춰야 됩니다. 그래서 이번에 떠 있는 곳이 어디가 있는지를 좀 봤더니 어, 소상공인 시장진흥공단이라고 소진공이 지금 떠 있습니다. 그래서 마무리 문장입니다. 이러한 경험을 발판으로 공단 근무 시 코로나십구 인한 소상공인이 현재 처해 있는 경제적 위기 상황을 먼저 이해하고 그들의 지속 가능성과 신성장 동력 강화를 위한 창업 및 재기 자금 지원의 효용성을 높이는 데 일조하겠습니다. 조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가셔야 합니다. 입사 후에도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기보다는 기업에 맞춰서 내가 이 에피소드에서 강조하고자 하는 내용이 무엇이냐라는 것을 꼭 아셔야 합니다. 이 해당 성과에서 내 행동 안에서 어떤 부분을 강점으로 표현하실지를 이해하고 쓰셔야 되기 때문에 소상공인이 처해 있는 경제적 위기 상황을 먼저 이해하겠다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그 주방 안에서 다른 선배 스태프들에게 필요한 부분을 먼저 찾아서 이해하고 행동을 했다라는 부분과 교집합이 있죠.
그리고 이거는 기업에 대해서 이 정도는 알고 있습니다 라고 얘기하는 이런 부분으로 마무리를 좀 구체적으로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음, 이런 메인 경험까지를 먼저 이렇게 정리를 해 두시는 거고요. 마지막 문장은 기업마다 다 이렇게 바꾸시면 됩니다. 기업에 맞춰서 내가 다른 사람의 시각으로 바라보고 어떤 니즈 파악을 잘할 수 있는 사람이다 라는 부분을 이 기업에 맞춰서 표현하면은 이렇게 마지막 문장이 되십니다. 그래서 마지막 문장까지 만들어냈고요. 그리고 맨 처음에 못했던 자소서 첫 문장을 좀 볼까요? 마지막으로 하셔야 될 부분은 자소서의 첫 문장이 됩니다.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면은 좀 밋밋하잖아요. 그래서 음, 내가 지원한 직무에 왜 지원을 했는지, 어떤 역량이 필요한지에 대한 부분을 먼저 도입부에 깔끔하게 넣어주신다고 하면은 두괄식 형태로 역량까지 어필을 할 수가 있습니다. 어, 첫 문장은 음, 어떤 부분을 강조해야 되느냐 하면 우리 기업에 지원한 사람이 나인데 내가 이 지원한 기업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전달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소상공인 그 시장진흥공단이기 때문에 소상 공인의 자생력 강화 방안의 핵심은 공단 내부 인력의 자발적인 전문성 강화 의지와 직결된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생각에 대한 부분을 먼저 도입부의 첫 문장으로 두괄식 형태로 전달하게 되면 최종 문장이 됩니다. 그래서 첨삭을 했을 경우에는 이 정도가 돼야 됩니다. 음, 자소서를 최종 완성할 때는 요 핵심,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 중심이 먼저 정리가 되어 있어야 하고요. 그 마지막에는 기업에 맞춰서 이렇게 표현을 해주시는 거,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어, 내가 지원한 기업에 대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나는 무엇이라고 생각합니다 라고 이렇게 첫 문장에 두괄식 형태로 전달할 수가 있다고 하면 완성이 됩니다. 한 자소서가 되실 거고요. 이 정도면은 거의 한 칠백 자 정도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실 때는요, 이렇게 어, 나의 몸통을 먼저 정리를 해두시고요. 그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은 다 기업에 맞춰서 조금 조금씩 바꾸시기만 하면 어, 이 내용은 변화하지가 않습니다. 이 내 행동이 어떤 부분이 들어가 있는지를 잘 정리를 해두신다고 하면 어, 충분히 이 첫 문장, 마지막 문장도 어, 쓰시는 게 어렵지가 않으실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으로 소제목까지 한다고 하면 어, 스스로 만든 기회, 성장의 발판으로 삼다. 뭐 이 정도면 뭐 무난하겠네요. 그래서 이 정도가 어, 소제목까지 완성해서 어, 내가 스스로 기회라는 것을 만들기 위해서 자발적인 노력을 하는 사람입니다 라고 강조하시는 여러분들의 의지를 보여주는 자소서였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완성이 됩니다. 그래서 맨 처음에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렸던 이 자소서 내용을 쭉 첨삭을 해서 어, 특정 기업에 맞춰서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 과정을 보여드렸습니다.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마스터 자소서를 실제로 만들어 달라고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이렇게 비시즌에 그리고 뭐 시즌 중에도 마찬가지인데요. 어, 실제로 되게 많은 분들이 매일매일 마스터 자소서에 대한 신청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최대한 잘 써보시는 것을 일단 권해드리고요. 한번 많이 따라해 보시고요.
이렇게 핵심적인 마스터 자소서 맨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던 항목들이 있을 거예요. 요 내용인데요. 요 보통 한 다섯 가지 정도가 공기업 지원하시는 분들은 요 다섯 가지 항목을 정리를 해두신다고 하면은 어느 기업이나 마음껏 붙여넣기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요 다섯 가지 항목을 모두 여러분들의 경험을 다 듣고 최대한 문장을 깔끔하게 만들어 드려서 어디나 붙였을 수 있도록 만드는 마스터 자소서를 계속 만들어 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과정을 원하시는 분들이라고 하면은 언제든 신청해 주시면 많이 만들어 드리니까요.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대기업이나 일반 사기업, 중견기업에 지원하시는 분들도 많이 나오는 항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원 동기, 역량, 그리고 도전 통합, 성장 배경 이런 등등 쭉 마찬가지로 이 경험, 경력, 기술서도 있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여러분들의 유형대로 최대한 모든 이야기를 듣고 오랜 시간을 걸쳐서 만들어 드리는 부분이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근데 제일 인기가 많은 그런 과정은 이 마스터 디아이와이 형태인데요. 음, 여러분들이 원하는 항목들을 실제로 고를 수 있습니다. 다섯 가지 항목을 고를 수가 있고요. 거기에 대한 부분을 이렇게 원하는 자소서 항목마다 다 완벽하게 만들어 드리는 과정이니까 마스터 자소서를 신청하신 분들이 있다고 하면 언제든 요 링크 남겨 드릴 테니까요. 어, 많이 신청해 주시면 연락드리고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최대한 여러분들에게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 과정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자 어, 이렇게 영상 촬영을 했고요. 참고하셔서 어, 한번 따라해보고자 최대한 열심히 좀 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제 본격적인 채용 시즌이 시작이 될 텐데요. 자소서를 서류 전형에 썼을 때 그때부터 자소서를 작성하기 시작하면은 어, 필기시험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시간을 엄청나게 잡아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특히 대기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는 수시 채용이 사실 많기 때문에 미리미리 나의 마스터, 아, 마스터 자소서 형태로 만들어 두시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그래서 실제 트렌드가 이런 마스터 자소서를 만드는 과정이 지금 트렌드가 되고 있다는 점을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은 한 열정과 도전과 성과를 만들어냈던 부분을 어, 잘 나타낸 자소서 항목의 예시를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어, 여러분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이러한 예시들을 좀 같이 보여드리면서 자소서 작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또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